이십이 과 돌아온 느헤미야와 함께 무엇을 다시 세웠나요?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육 장 십구 절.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다 사람들은 세 번에 걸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첫 번째로는 스룹바벨이, 두 번째로는 에스라가 이끌었어요.
내가 일 차 포로 귀환을, 나는 이 차 귀환.
세 번째로는 바사의 수도 수산에 사는 느헤미야가 이끌었어요.
내가 삼 차 귀환을 이끌었지.
어느 날 느헤미야의 형제 하나니가 몇 사람과 함께 바사로 와서 느헤미야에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형님, 저 왔습니다. 잘 계셨어요?
고생했다. 유다 상황은 어떠하냐?
형님, 유다 백성은 주변 민족들의 괴롭힘을 받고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은 불에 타서 위험합니다. 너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 그게 사실이냐?
느헤미야는 하나니의 소식을 전해 듣고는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늘의 하나님, 제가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밤낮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못한 백성을 위해 대신하여 기도하오니 들어주십시오. 이제 주께서 이 종을 도우셔서 왕의 은혜를 입게 하소서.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느헤미야를 바사왕 아닥사스다와 가장 가까운 자리인 왕의 술을 맡은 관원이 되게 하셨어요.
느헤미야를 술 관원으로 임명한다.
왕에게 올라가는 음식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먹어볼 뿐 아니라 왕 곁에서 나랏일도 돕는 정말 중요한 자리였죠. 드셔보세요.
음, 맛도 좋고 안전하구나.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느헤미야가 왕에게 술을 드릴 때였어요.
아니, 느헤미야야, 아픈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얼굴빛이 왜 그러느냐? 마음에 근심이 있는 게 분명하구나.
저 사실은 왕이시여, 제 고향 땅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이 폐허가 되었고 그 성문들이 불에 타 허물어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 제가 어찌 슬프지 않겠습니까?
그렇구나.
그럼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나님,
그 순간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대답했어요.
왕께서 기뻐하시고 제가 왕께 은총을 입었다면 저를 유다 땅 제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곳으로 보내주셔서 성벽을 다시 쌓게 해주십시오. 또 제 고향 주위 사람들이 방해하지 않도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필요한 재료들도 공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좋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불러 이야기했어요.
자, 모두들 모이시오. 여러분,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탄 채로 언제까지 가만히 있을 겁니까? 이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읍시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성벽을 쌓아야 합니다.
함께 성벽을 쌓읍시다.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힘을 합쳐 성벽을 다시 쌓기 시작했어요. 일이 잘 진행되는 것 같았지만 유다 백성을 미워하던 주변 사람들이 성벽 쌓는 일을 방해했어요.
이 녀석들 대체 이게 무슨 속셈이냐?
대표적으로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백성을 방해하고 조롱했어요.
헛수고 그만해.
너희들이 쌓은 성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놀림받고 있습니다. 꼭 튼튼한 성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변 나라의 방해에도 성벽을 세울 수 있도록 보호해 주셔서 드디어 성벽은 완성되었어요. 무려 오십이 일 만에 말이에요.
만세! 드디어 성벽이 완성됐다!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정말 고생했어. 와! 와!
주변 나라도 이 소식을 듣고 놀랍게 여기게 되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두려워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방해했는데도 정말 성벽을 완성시켰잖아.
저들의 하나님은 대체 어떤 분이란 말인가?
느헤미야의 기도와 헌신으로 유다 백성이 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진 것 같았지만 다시 멋진 모습으로 세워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기도와 헌신으로 섬기는 백성을 통해 세워져요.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헌신하기로 다짐해보는 건 어떨까요?